런던에서 동남쪽으로 약 1시간을 달려 찾아간 곳은 켄트주. 비옥한 땅과 우거진 숲이 있어 영국의 정원이라고 불리는 곳이다. 켄트주의 주도 메이드스톤에서 30분 거리에 위치한 작은 시골 마을 다우더스트. 이곳에 관광객들이 아름아름 찾는 명소가 있다. 바로 283년 전통의 피아노 명가, 존 브로드우드의 선지의 작업 공방이다. 피아노를 구성하는 작은 부품을 손으로 메만지는 장인, 영국에서 수작업으로 피아노를 제작하는 마지막 공방에서 관광객들은 오랫동안 지켜온 전통의 가치를 발견한다. I'm not sufficient of a musician to understand the difference in quality between a factory and made one and, and the handmade one. Um, 명 성에 비해 소박 하기 만한 피아노 제작 공방, 이 름을 드러내 는 화려 한 장식 이나 생산 을 재촉 하는 공격 적인 기계 음이들 리지 않는 이곳 에가 득한 것은모 양은 물론 음 색도 모두 다른 다 양한 피아노 뿐 이다. 그리고 그 피아노를 함께 만들어가는 장인들이 있다. 작은 공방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한 박물관 핀치 앤 콕스. 이곳에 존 브로드덴썬즈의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고 있다. 수백 년의 역사를 간직한 오래된 피아노들을 보존하고 있는 피아노박물관, 피아노 발전사를 한 눈에 살펴볼 수도 있는 이곳에서는 시대의 예술가들이 사랑했던 명가의 피아노를 만날 수 있다. 폴란드 태생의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인 쇼팽 역시 런던에서 열리는 음악회에서는.

In the year 1817. 베토벤이 사랑한 피아노 부다페스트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는 베토벤의 피아노와 구문서에 남겨져 있는 기록은 명가의 자부심이 되었다 1818년 오스트리아 빈에 머물던 베토벤에게 전달된 존 브로드우드 앤 선지의 피아노 당시 청력 상실의 고통을 겪고 있던 마흔일곱의 베토벤은 이 피아노로 인해 음악의 열정을 되찾을 수 있었다. 베토벤의 피아노라는 최고의 찬사는 이 역사에서 시작되었고 당시 피아노 기술의 혁명적 발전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 stronger case is more rigid and we beginning to see just here, And that made a big difference. Once you started to put an iron frame in a piano, then you can get much uh, thicker strings, uh, uh, stronger strings, and of course, the sound then is louder. This is the Royal Warrant. This is the badge of the Queen. And because we are piano makers to the Queen, we look after the instruments in Buckingham Palace and we tune seven pianos there. 전통의 가치와 미학을 소중히 여기는 영국에서 왕실의 업무를 본다는 것은 명예 그 이상이다. 전통을 보존하고 역사를 이어가야 하는 책무 또한 주어진 것이다. 존 브로드우드 앤 선즈에서 단한 대의 피아노를 생산하기까지 걸리는 기간은 무려 한 달. 피아노 한 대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12,000여 개의 부품을 직접 조립하고 매만지는 데는 숙련된 기술과 고도의 집중력, 그리고 무엇보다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곳의 장인들은 오랜 시간 속에서 만들어지는 최상의 선율을 묵묵히 기다린다. m m m 나흘간의 작업 끝에 프레임 공정이 1차적으로 마무리되었다. 여기에 장인들의 손길이 수없이 보태어져 피아노 한 대가 완성된다. 피아노의 몸체에 건반과 액션이 장착되면 제작 공정에서 가장 섬세한 기술이 요구되는 조정과 조율 작업이 시작된다. 이 과정은 피아노로 박사 학위를 받은 학자이며, 프로페셔널 피아니스트로 활동하기도 한존 브로드덴선제 칠대 사장 로렌스 씨가 직접 맡고 있다. 사십여 년간 피아노를 제작해 온 예순 네세 피아노 장인이 이 작업을 위해 의지하는 것은 온전히 자신의 감각뿐이다. What makes a good piano is not wonderful machines or high technology. No, that's, that doesn't make a good piano. What makes a good piano is ice is and hands 마지막 단계 음의 조율 과정이다 and this is tuned to s 523.3 hertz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전자 조율기를 사용하지 않고 전통적인 방식을 고집하는 로렌스 씨

Give it a try. Give it a whirl. See yep. what you think. It's playing as an instrument. Right. That pedals work, but uh, obviously we haven't got the case yet. Okay. But it has the new Renner hammers. These are the special hammers we've installed. Yeah. John piano.

점검해야 할 것이 많기 때문이다. 굳이 이곳에 피아노를 구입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just that for you so it's that real quality and preparing the piano for a certain space a certain size room so if it was in a bigger room i might want the piano to sound a little brighter if it's in a smaller room i might want it to sound a little mellower he set that up just for the size of room we have John 새 피아노를 만드는 것보다 더 복잡하고 까다로운 복원 작업을 지속하는 이유는 피아노를 소모품이 아닌 보존해야 할 예술품으로 여기기 때문이다. 그리고 명가의 역사를 지켜가기 위한 노력이기도 하다. 존 브로드 우드 앤 선지의 모든 피아노에는 고유번호가 있고 그 번호를 통해 생산연도를 알 수가 있다. 복원 작업이 지속될 수 있는 기틀이 처음부터 마련되어 있었던 것이다. It's not the piano. 부품 교체 역시 최소한으로만 이루어진다. 옛 피아노의 기술적 특징을 그대로 살려 당시에 생산된 피아노의 음색을 최대한 보존하는 것. 이것이 복원 작업의 핵심이다. 현재 존 브로드우드 앤 선즈에서는 피아노 생산과 복원이 비슷한 수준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성장과 정체를 거듭하며 조심스럽게 균형을 맞춰가고 있는 것이다. 복원 작업이 끝난 피아노는 연주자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다.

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어 이 직업을 선택했다는 피아노 장인. 그의 손길로 생명을 되찾은 피아노를 연주하는 지금 이 순간, 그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예술가다. Oh my god! <laughs> Fantastic! You're walking for Brodo's a piano now, mm -hmm. and uh, can I ask like that? Are you feel proud of that? 283년의 역사를 이어온 피아노 명가 피아노 개발 초창기였던 1728년 창립된 존 브로드우드 앤 선즈는 이후 꾸준히 기술을 개발시켜 피아노의 역사를 만들어왔다. So for example on this instrument this instrument here is not a piano this is a harpsichord so you can hear the sound of this 흔히 가장 You can see how the jack is plucking the string 하프시코드는 현을 뜯어서 연주하는 방식으로 현을 두드려 연주하는 피아노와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이 차이는 혁명적인 것이었다. The harpsichord cannot play soft loud. It's play no matter how hard you hit the key. You hit it gently and really hard. It's the same volume. There's i no change. Okay. But with the piano. Much more expressive than a harpsichord. A harpsichord is all the same volume, but people were excited by the early pianos. When the very first pianos were made, people thought they were wonderful because you can play loud and soft. 존 브로드우드 앤 선즈는 당시 영국 피아노 산업의 주축으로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하며 명성을 알렸다. 현대 피아노의 모델이 완성되기 전존 브로드우드 앤 선즈는 기술 개발을 거듭하며 피아노의 발전을 이끌었다. 당시에 개발된 피아노는 그 자체가 놀라운 발명품이었고 왕실은 특허로 그 기술을 인정했다. they all in this piano. first of all, the tuning pins, instead of being at this side, were moved to here. or skin, animal skin, and the dampers underneath. these are made of brass, and that was broadwood's patent. in 1783, his patent was to protect this design. it was his own unique design. 지금도 연주되는 그 피아노에 명가의 당단한 자부심이 담겨 있다. And he made many thousands. This is number 2844. He'd made 2000 pianos in London by 1795. It's extraordinary. 19세기 후반 한 해에 약 2,600대의 피아노를 생산하며 전성기를 구가했던 존 브로드우드 앤 썬즈는 당시 영국 피아노 산업에 큰 획을 그었다. 존 브로드우드 앤 썬즈의 모든 기록이 보관되어 있는 지역 역사 박물관. 1975년 5대 사장이었던 제임스 브로드우드가 사망한 이후 그의 저택에 보존되어 있던 모든 자료를 이곳으로 옮겨왔다. 정부 기금으로 고문서의 복원 작업이 이루어졌고 지금은 국가 자료로 보존하고 있다. 피아노 명가의 역사가 이 자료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 t h i 1798. They did send some overseas. So this one this It says they're being delivered to the superintendent of the London docks to ship on board the Thames, which happens to be the name of the ship, or it's the name of the river as well. And that's the "배송한 사람의 이름까지 Well, there are different types of woods wow. can... so you can have a look, for example. here are here are two. There's um, ebony and olive. That's a wood there, I'm not quite sure what that one is. Maybe it's a question, why Broadwood, uh, this kind of record is so important? Um, the Broadwood Archive is very important because um, it allows people to trace the history of the ownership of individual pianos um, and they were a very important uh, commercial organisation in the history of the country and so it's preserving the history of their commercial activity. l e get started on t 현재 존 브로드드윈 선즈는 명가의 명맥을 이어가기 위한 힘겨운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 대규모 생산 방식이 아닌 철저한 주문 생산으로 수준 높은 고품질의 피아노를 제작하는 것은 생존 방식을 모색한 명가의 선택이었다. The Rowe piano today is a hand-built piano. There's a lot of handwork. Uh, they're not mass produced like a factory. Each one is individually made to order. So when you look at the pianos, they're all slightly different. Piano the electric piano is getting more and more popular because, it, it, for all sorts of reasons, it's cheap, it doesn't need tuning and servicing, it's easy to move. you can use it with the earphones 존브로도윈 썬즈는 2003년 생산 중단의 위기를 맞기도 했다 피아노 제작자였던 로렌스 씨가 경영에 나선 것은 2008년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이곳의 피아노 장인으로 일해 온 가문의 역사를 잇기 위해서였다 what i 'm most interested in doing is, is not having a big firm and not making a huge amount of money and not expanding and expanding what i 'm most interested in at all is to make sure that the skills that my grandfather taught me for example, and old men who taught me who died many many years ago i would like, I would be happy to, and content to know that those skills in England are, are 피아노 제작 기술은 두 제식으로 전수된다. 자신의 귀와 눈, 손이 기억하는 피아노 제작 방식을 후대에 전하는 것은 로렌스 씨의 사명이다. <목소리> 피아노를 연주하는 아버지의 무릎에 앉아 있던 모습을 생애 첫 기억으로 떠올리는 아들은 지금 아버지의 발걸음을 따라가고 있다 피아노에 받친 아버지의 한 평생을 이해하기 위한 조심스러운 걸음이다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은 이제 아들의 몫이 될 것이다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아버지에게 with keep keeping you know things going um yeah yeah it's a real it's a it's a thing you know i'm the last i think i'm one of the last lawrences that um could keep the tradition going so um yeah it's something that i'm I certainly like wanted definitely keeping the family here yeah. <laughs>

it's exhausting work, yes, but in a way, in a funny way, tuning is quite relaxing work, especially in the evenings. if you're working in the evening, it's quiet, you can concentrate, and you're not having to lift or carry. you're just turning this handle and using your ears. it's not so tiring. it's not so bad. 예순넷 피아노 장인의 식지 않는 열정이다. 매일 아침 박물관을 여는 것으로 로렌스 씨의 하루가 시작된다. 오래된 피아노를 매만지는 그의 손길로 인해 명가의 역사는. 박제된 과거가 아닌 현재로 이어지고 있다. 매장에 진열된 상품이 아닌 무궁무진한 이야기가 담긴 예술품으로 피아노를 접하길 바란다는 로렌스 씨. 바쁜 일정을 쪼개 다양한 박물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피아노에 담긴 역사와 다양한 음색을 들려주고 싶기 때문이다.

I find the uh, the Broadwood piano great. I mean, it's uh, you can play really loud sounds like Beethoven, and I played the Rondo alla Turca Mozart, big uh, fortissimo chords, and it seemed to be able to take it. It's built well, built and strong, and uh, I can see why Beethoven would have um, liked that piano so. 행복. 오늘 이곳을 찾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선물이다. 현재 존 브로드 드앤 썬즈의 역사를 묵묵히 이어가고 있는 것은 소수의 장인들 뿐이다. 철저하게 분업화된 공장과 달리 이곳에서는 모두 함께 작업을 한다. 사소해 보이는 공정 하나를 위해 수많은 의견을 교환하며 만들어가는 단한 대의 피아노. 수십 년 동안 피아노만을 만들어 온 장인들의 모든 노하우가 이곳에서 만든 피아노 한 대에 오롯이 담겨 있다.

d i f f e r e n t ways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온전히 피아노에 바치는 피아노 장인이자 경영자인 루렌스 씨 눅눅채는 현실 속에서 그는 좋 브로드웨이 댄스 미래를 어떻게 전망하고 있을까 Is it in the year 2028 when I will be quite an old man by then a very old man I think Broadway will celebrate their 300th anniversary A long, long time, and I hope I will be happy then if we're still building pianos and still looking after pianos and making our contribution towards musical life in England and the world. 283년 피아노 명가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